아, 이놈의 광고.
강민진 윤부인 깨끗하지 않다. 암시 추미애 지저분. 강민진 청년정의당 대표가 줄리 의혹에 대해 들어봤다고 한 추미애 전 법무부 장관의 발언에 대해 지저분하다고 생각한다고 말했다. 강 대표는 30일 자신의 페이스북에 글을 올려 오늘 뉴스 기사들을 보다가 깜짝 놀랐다. 줄리가 대체 뭔가 싶었다며 대선 후보 배우자의 과거 직업이 어쨌다느니 예명이 뭐였다느니 과거 누구와 관계가 있었다느니 하는 식의 이야기를 시민들이 대체 왜 들어야 하는지 이해할 수가 없다고 지적했다. 앞서 추 전 장관은 이날 오전 YTN 라디오에 출연해 줄리라는 인물 들어봤느냐고 묻는 사회자에게 들어봤다고 답했다. 사회자가 다시 줄리라는 인물 관련 의혹은 문제가 될 것 같으냐고 묻자 추 전 장관은 이런 걸 방송에서 제가 다 말씀드리긴 어렵다면서도 일단은 대선 후보라는 건 본인뿐만 아니라 가족, 주변의 친인척, 친구관계 이런 게 다 깨끗해야 되지 않느냐고 했다. 이에 대해 강 대표는 줄리 의혹에 대해 들어봤다며 공개적으로 밝혀 이슈를 수면 위로 끌어올린 추미애 전 장관의 발언은 경악스럽다. 이렇게까지 정치를 저질로 만들어야 하는가라고 비판했다.